억새랑 갈대랑 어떻게 달라요? 갈대는 여자의 마음이고 억새는 뭐예요?
응. 그때는
어음리. 맞아. 아르떼 뮤지엄 가는 길에 있는 억새밭입니다. 아르떼 뮤지엄 찍고 내비에 찍고 오다 보면 여기 다 억새밭이에요. 여기 어음리라 그래요. 어음리. 어음리. 남자친구랑 와야겠다.
언제? 3년 뒤에?
다음 생에. <laughs>
어, 또르륵, 그,
헐. 또르륵. 되게 부드러워. 나 되게 까칠까칠할 줄 알았거든요.
진짜?
엄청 부드러워요. 그치? 부드러워.
그러네.
응.
생각보다.
응.
진짜 막 까끌까끌할 거라 생각했는데.
응. 이거 하얀 애는 더 부드러워. 하얀 애.
뭔 차이지?
약간 두 같다, 두.
아니야!
<laughs> 아니요.
저는 더 부드러워.
<laughs> 두식이. 얘는 왜 다 누워있는 거야? 바람 때문에?
겸손해서.
한 수 배워갑니다.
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맞아, 맞아.
나 또 안 돼. 너가 해줘.
이렇게?
어.
<laughs> 이런 느낌. 이게 날아가거나 떨어질 줄 알았는데 얘네 완전 털 안 빠져.
여긴 사유질까?
그러게요. 근데 이렇게 넓은데? 그리고 사유지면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 찍을 때 돈 받지 않았을까? 입구에서?
음,
해바라기는 돈 받거든요.
여긴 무료예요.
여긴 무료예요. 나도 여기서 웨딩 사진 찍어야지.
다음 생에? 이런 슬프다. 요즘엔 사계절 찍는 것도 유행이던데.
그럼 결혼을 1년 동안 준비하는 거예요?
연애할 때부터 찍는 거지.
그러다 안 하면?
그럼 다음번에 그냥 추억으로.
<laughs> 또 <laughs> 너무 비관적이었나? 머리 딸 수 있어요. 심심하면 여기 와서 머리 따세요.
되게 웃기겠다. 사람들 엄청 많이 와가지고 여기서 닦고 있으면.
<laughs> 유행되고 막.
뉴스에 나와. 막 억새를 더 이상 억새의 하늘거림을 볼 수 없습니다.
<laughs>
사람들이 다 닦고 가서.
뭔가 <laughs> 저분 너무 웃겨. 초! 초!
근데 알고 봤더니 애기 사진인 줄 알았는데 웨딩 사진이었어.
응. 그니까. <laughs>
대반전. 초반전.
임플란트. 아초!